이제 김병순, 김승용, 송성범, 이경석, 이타미, 한문선 이상의 분들을 장로로, 신재민, 이영생, 정경호, 강미수, 고그레이스, 김지식, 양기석, 이유정, 이한, 홍성표 이상의 분들을 집사로, 강옥경, 강은영, 고영자, 김경희, 김구현, 김남경, 김미정, 김정은, 김현실, 김혜련, 윤미희, 윤상희, 이성숙, 이종미, 정미경, 조석종, 홍정진 이상의 분들을 권사로 임직하게 됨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말과 행함에 있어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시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